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빌리티 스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초보분들을 위해서, 물론 저도 초보지만 저보다 더 초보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그 어빌리티스톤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뭐 희귀, 영웅, 전설 등급으로 나눠져요. 등급에 따라서 뭐 생명력 수치나 전투 특성 수치가 달라집니다. 어빌리티 스톤은 이제 생명력을 올려주고 그리고 전투 특성을 올려주는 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세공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도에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 가더라도 이 돌 모양을 보시면은 어빌리티 스톤을 뭐 세공을 하는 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돌 모양 기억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치명 특화만 올렸어요. 전투 특성을 뭐 제압이나 신속, 인내, 숙련은 거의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빌리티 스톤에 보시면은 세 번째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제압이 마이너스 천이 돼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저는 치명하고 특화만 올렸기 때문에 뭐 캐릭터마다 다 다르겠지만 치명 특화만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차지하는 마이너스 부분은 저는 거의 신경을 안 쓰고 세공을 합니다. 세공사한테 말을 걸어줍니다. 그래서 치명 특화를 올리고 제압. 제압이 빵이기 때문에 사실 제압이 천 나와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골고루 올리시는 분들을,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성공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특화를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특화를 올리게 되면 성공했죠. 그 다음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가 떨어져요. 그러면은 두 번째 치명, 여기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성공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성공 확률 오십오 퍼센트, 또 십 퍼센트가 떨어졌죠. 그러면 여기서 저는 제압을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실패할수록 이제 좋은 거거든요. 여기 성공을 하면은 이제 제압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압을 한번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실패. 그러면은 실패를 하면 성공 확률이 다시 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육십오 퍼센트로. 지금 제압 마이너스 영이죠. 그러면 육십오 퍼센트니까 다시 특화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성공 확률이 다시 오십오 퍼센트가 됐는데 어차피 반 이상의 확률이기 때문에 치명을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성공. 성공했죠. 이제 성공 확률이 점점 낮아집니다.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니까 감소 능력. 제압을 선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실패.
다시 성공 확률이 올라갔죠. 제가 만약에 특화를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면은, 어, 특화가 최대한 성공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이제 헷갈려지기 시작하는데 오십오 퍼센트. 제압을 한번 더 가볼까요? 제압? 실패할 것 같아서. 제압! 좋아! 이렇게 실패를 하게 되면은 성공 확률이 육십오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다시 이제 특화! 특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화. 성공했죠? 그러면은 성공을 했기 때문에 다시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치명! 성공! 지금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지금 완벽해. 그러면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성공 확률 사십오 퍼센트. 제압 가겠습니다. 제압. 실패. 좋아. 그러면은 오십오 퍼센트죠. 오십오 퍼센트니까 다시 한번 특화 가겠습니다. 특화. 성공. 좋아. 이제 사십오 퍼센트가 됐어요. 사십오 퍼센트. 제압 한번 가도록 할게요. 제압. 지금 한 번도 실패를 안 했어요. 다 성공했거든요. 성공 확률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은 다시 치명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아, 실패. 이렇게 실패하게 되면은 성공 확률이 다시 육십오 퍼센트로 됐죠. 그러면은 다시 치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했죠. 지금 감소 능력을 만약에 여기서 다 올려가지고 성공을 해버린다. 성공을 할수록 성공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오십오 퍼센트니까 특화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특화. 성공했죠? 사십오 퍼센트. 치명 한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치명. 아, 실패. 다시 특화. 아, 육십오 퍼센트. 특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첫 끝발이 개끝발이었어. 칠십오 퍼센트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야, 씨. 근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은 이제 성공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확률이 제압이 마이너스가 될 확률이 되게 높아지는 거예요. 보실까요? 성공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사가 됐고, 다시 하면은 십사. 어떤 식으로 세공이 되는지 좀 이해가 이제 좀 가시나요? 확인을 해 보시면은 지금 특화 백사십에 치명 칠십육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압은 마이너스 이십팔. 어, 세공을 할 때 성공 확률을 조절하셔서 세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 어빌리티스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